안녕하세요. 2020년 3월 16일 고도원의 아침 편지입니다. 제목, 정말 이게 꼭 필요한가? 카미노에는 너에게 필요한 것이 다 있어. 물건이든 사람이든 영적인 경험이든 상관없이 네게 필요한 거면 카미노가 줄 거야. 찾기만 해. 구해질 거야. 구할 수 없다면 너 자신에게 물어봐. 정말 이게 꼭 필요한가 하고. 그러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될 거야. 문지온의 남은 자들을 위한 길 800km 중에서. 카미노는 산티아고 순례길을 말합니다. 저도 해마다 카미노를 걷습니다. 찾으면 구해집니다. 그러나 아무리 찾아도 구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. 거기에는 틀림없이 어떤 이유가 있습니다. 꼭 필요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욕심 때문에 찾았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. 열심히 찾되 그 결과에 매달리지 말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정말 이게 꼭 필요한가? 다시 묻습니다. 감사합니다.